초기화가 되거든요. 우와, 야, 데미지 뭐냐?
한번 묶어볼까? 조심해.
오?
보일 테니까.
와, 야, 스증 클로에 데미지 뭐야?
있어.
어? 페나?
한번 묶어볼까?
알파한테 엄청나게 맞았는데? 오! 쉣! 자, 이번 이벤트는 누누님께서 전적으로 후원하시는 겁니다. 일단은 유튜브 커뮤니티로 사전 신청을 제가 받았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고 상위 열여덟 명, 어, 상위 열여덟 명을 제가 뽑아왔습니다. 한 분은 사이버거, 어, 한 분은, 아, 나머지 세 분은 오백 엠피 드리도록 할게요. 일 등은 남캐다. 아니다. 일 등은 역캐다. 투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요?
보상 추가 가능하신가요?
보상 추가! 어떤 보상 추가 말씀하시는 거죠? 삼만 원 감사합니다. 근데 어떤 거 말씀? 아무거나 최대kill 사이버거 추가로 하자. 다음 판부터. 어? 스증 클로에입니다. 페나?
조심해.
페나 스증 클로에예요? 어, 시간이 없어요, 이명조. 아, 시간이 없어요. 저 검거 안 걸렸으면 잘했으면 할만했을 것 같기도 한데. 어? 지금 지난, 지금 부, 어이구! 얘 폭주를 못했어요. 어, 근데! 이야, 뭐야?
나쁘지 않아.
이야, 아니, 폭주를 못해갖고 질 줄 알았는데. 아, 스증 클로에거든요.
조심해.
어, 니나 먼저 노려줍니다, 운어규. 어, 근데 방금 더블유가 너무 야무지게 들어갔어요. 어, 페나 뭐야, 터졌어요! 생명공유를 켰는데, 어, 둘 다 피가 달아서 터졌습니다.
나쁘지 않아.
아니, 개쎄 에키온 겁나 세네? 이렇게 보니까. 이야, 지금 와컬로이드와 거리 조절이 아주 맛있죠? 와, 근데 지금, 어, 영웅의 기록 치면서 순식간에 피를 엄청나게 채웠어요. 와, 뭐냐? 영웅의 기록 초재생 개맛있네?
나쁘지 않네.
리얼? 피 차는 게 장난 아닌데? 아, 야, 여기도 한 이속하네요. 핵이셔갖고. 어, 근데 제키 시간이 없어요. 어, 시간이 없어요, 둘이. 둘이 시간이 없어요. 아이고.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니야.
야, 여기는 이명조가 승리합니다. 요즘 로, 요명월이 또, 어, 맛있는 평가 많이 받거든요. 서약이 공격만 오르는 거라면 요명월은 방어력까지 오르네요. 어, 사이드와인더로 어떻게 거리 조절한, 이야! 와, 귀여운, 맛있게 치는데? 지금 피오라 사전설이거든요? 여기에다가 만약에 혈색까지 먹게 되면은 킹 미쳤는데?
어, 지금 닭에 맞췄어요? 그쵸? 아, 오야규 기현에게 죽습니다. 이게 어, 닭에 히트하게 되면 저것도 초기화가 되거든요.
얕볼 수 없는 상황이야.
우와, 야, 데미지 뭐냐? 아이자? 아이자 피 사라졌는데?
그렇지?
야, 이게 스증 클로에인가? 어, 근데 아직도 몰라요? 톰파무스! 우와, 페나가 이겼어요? 야, 스증 클로에 데미지 무시하면 안 되겠는데? 엠에이치님 어서오세요.
한번 묶어볼까? 볼테면 좋을 텐데.
오? 와, 야, 스증 클로에 데미지 뭐야? 와, 스증 클로에 데미지 좀 맛있네?
좀 무서울까?
근데 곧 있으면 이제 금구거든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승부 보나요? 근데 곧 있으면 금구예요? 설마 기현 일 등 당하는 거 아니겠죠?
한번 묶어볼까?
어, 궁 썼습니다. 어, 근데 피 너무 많이 까였어요, 페나?
모두 떨어뜨려.
어, 페나! 이야! 페나가 이겼어요.
나쁘지 않네.
어, 자, 달려듭니다, 기현. 요명을 키고.
아직 발견이
와, 더블유 슬로우로 데미지 맛있게 긋는데?
이런 강해.
오! 한 대!
한번 묶어볼까?
우와!
좋네.
페나가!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이야, 이걸 페나가, 어, 일 라운드 일 등을 합니다.
진짜 안쓰럽구나.
자, 그래서, 어, 일 등은 역해였습니다. 역해. 오 킬 이상이냐, 사 킬 이하냐. 어, 게임 시작하면, 뭐요? 어! 뭐요?
싸먹 말고 치킨으로 하나 더.
치킨으로! 오케이, 싸봉 말고 치킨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킬 일 등. 호스코입니다. 광덕이 시켰어요, 광덕이. 어, 근데 광덕이 스타트가 좋은 것 같은데? 광덕이! 오, 애프터 서비스 선입력!
금지구역
항구 다섯 명. 어, 설답이 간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는 이제 간 것 같습니다. 설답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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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에키온들끼리 남았어요. 아, 근데 이명주가 상태가 더 좋아요. 어, 근데 이명주는 데스헤더가 아니에요. 사이드와인더예요. 아이고, 맞딜만 놓고 오면은, 어, 데스헤더가 훨씬 강하죠. 아이고. 그 와중에 파투소는 이명주가 가서 갈아버렸습니다. 어, 기현 죽을 것 같은데요. 기현. 어. 어. 약한 모습 보이면 가는 거예요. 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죽을 것 같은데? 근데 광덕이 너무 많이 맞았어요. 어, 방무스! 어! 팽한수련 어떡하죠? 금고가 없어요! 팽한수련 금고가 없어요! 팽한수련!
어! 자, 막타. 막타를 설다비가 먹었는데 설다비는 Q가 없어요. 설다비! 어, 강타무천 피하고요. 방고스! 클리닝 서비스! 어! 안 돼! 안 돼! 어! 설다비 제니에게 클리닝 서비스 쓴 게 이렇게나 크게 굴러갑니다. 어, 근데 기어는 공구가 또 없어요? 이거 이명조가 어, 시간만 좀 벌면서, 그쵸? 시간만 좀 벌면서 어떻게 버티면, 어떻게 잘, 잘하면? 어, 근데 기현이 너무 매서워요. 스킬 샷이. 기현이 스킬 샷이 너무 매서워요. 어, 이명조! 어, 근데 기현이 시간이 없어요. 기현이 시간이 없어요. 기현! 어, 근데 삼 초 남기고 이거를 이명조를 딱 씁니다. 클리닝 서비스 빗나갔으면 큰일 날 뻔. 어, 알실러스 Q 피했는데! 알실러스! 아, 강덕이 이거를 활성화될 수 있거든요? 기현? 아, 근데 알실러스가 너무 마, 많이 맞고 시작했는데? 아이고, 알실러스가 패배합니다. 기세에서 기현이 찍어 눌렀다, 야.
진심을 다해서
자, 오 킬 이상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심플할 수도 있어요. 일 등 무속 이십 숙이다. 아, 아니다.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애매하죠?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자, 나라라는 아이슬에서 이번에 또 리오로 바꿨고요. 오, 페나! 어, 이거 페나가 빼야 될 것 같은데? 가능? 어, 가능? 가... 어! 아이고, 이게 니나한테 궁이 박히면서 이게. 오, 마컬로이드! 아직 전장 전인데요. 아, 이렇게 페나까지 떨어지는. <laughs>
보고 싶지 않아.
그리고 써봤자 의미도 없었을 것 같긴 해. 솔직히. 수능건이성이 좀 어렵죠. 어, 자, 일단 어, 늑대 건드렸어요, 이명조. 아, 이게 블랙맘바 했으면은 그냥 팍 쳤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기현이 한턴 버렸어요. 어, 근데 방고스 피했어요? 아, 강타무청으로 피했어요. 근데도 안 돼요. 아이고. 오. 근데 뒤에 클로에 오거든요. 이거 나라라도 조심해야 돼요. 어, 제키가 달려들었어요. 어, 이러면 일단 어, 클로에가 가져가고요. 어, 근데 위클라인이 여기로 왔어요. 위클라인 나라라가 먹었어요. 일단 제키에이 죽었어요. 그리고 이거 궁극기 이타로 밀어냅니다. 어, 이러면은 자, 봤어요. 씨씨티비로 달려듭니다.
한번 묶어볼까?
와, 딜 진짜 맛있네. 알실러스 사망. 와. 오! 어, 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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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갔어요. 자, 한 번 더 노립니다.
야, 세상에 리오가 종결이었거든요. 하지만 한 방이 있네요. 오, 어, 저주! 저주! 오! 자, 소리 들었어요? 다니엘 달려드는데, 다니엘 달려드는데, 궁까지 쓰는데, 어, 다니엘이 육 킬 가져갑니다. 아니, 다니엘 금고가 이게 시간이 안 되는데? 아이고, 다니엘 포기하나요? 아, 다니엘 포기. 이십 숙 페나, 어, 페나 이십 숙 달성합니다. 추가로. 결과창 기준으로 따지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창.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여기에 와컬로이드가, 어, 근데 나라라가 빠르게 빠졌는데, 빠르게, 어! 어? 어? 오! 아니, 나라라 애프터 서비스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아니, 설답이 와컬로이드한테 날아가는 도중에 그 와중에, 자, 루크 미러전입니다. 어, 근데 Q, Q 못 맞추는 사람이 좀 많이 맞고 시작했어요. 이야! 무서운 청소기로 Q 피했습니다. 근데 기온도 빗나갔는데 바무스 벽을 맞추면서, 어, 뭐죠? 데칼코만인가요? 어, 야, 매서운 싸움이었습니다. 어? 일 타? Q 빗나갔거든요? 삼 타? Stun? Q 한 번 더 찔리면 갈 것 같은데? 와, W로 마무리. 어, 시간이 없는데? 어, 예, 더럽게 단단해요. 자, 이 시간 안에 이명조 승부를, 아이고, 이명조가 시간이 더 많네. 야, 이게 일, 이 초 차이, 일, 이 초 차이였어요. 어? 어, Q 못 맞추는 사람 필드킬 당합니다. 어, 아닌가요? 페나 거였나요? 어, 일단 봤어요, 서로. 어, 페나가 먼저 달려듭니다. 네, 시간은 기현이 더 많아요. 와, 근데 진짜 세다. 데미지. 아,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네, 텔레포트 타는 거 자체가 사실 좀 리스크 있는 플레이긴 해요, 사실은요. 그래서 옛날에는 텔포 자체도 아예 안 탔었어요, 예전에. 오? 자, 궁 썼어요, 페나? 아, 궁 쓰니까 일단 서로 빠지고. 어? 페나? 알파한테 엄청나게 맞았는데. 오! 쉣! 어, 갈려버렸습니다, 세상에. 그냥 칼날에 갈려버렸어요. 이야, 딱 다니엘이 궁쓸 타이밍에 치우격 파산으로.
이미 먹었고요. 쫓아갈 수 있나요? 어, 오히려 달려드는 원홍주. 어, Q 피했어요? 오, 설다비가 애프터 서비스 적중시키면서 잡습니다. 와. 어, 여기서 둘이 싸우면은 페나가 이거 위클라인 그냥 먹어버리죠? 어, 방모스 병 맞췄어요? 궁극기 타고 Q 있거든요? 어, 리나이 궁극기! 오! 오! 방금 리다이린이 딱 봤는데 때렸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오, 일단 그 와중에 페나가 가져갑니다. 어, 설다비가 먼저 달려듭니다. 근데 씨씨티비 보이거든요? 지금 기현이 씨씨티비 따거든요? 기현 봤나요? 못 봤나요? 아, 못 봤나 본데? 근데 여기선 이제 보이겠죠? 기현 봤어요, 봤어요, 기현 봤어요. 위에서 와요! 와요! 어, 설다비 위험해요! 방모스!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강카무청! 들게 있거든요? 끝나고 Q! 아, 빗나갑니다. 못 맞췄어요. 거리가 짧아서. 어, 자, 기현이 먼저 맞추고. 아, 근데 지금 클린 서비스가 설다비 각이 맞았거든요? 야, 각으로 날라갖고 생각해서 박무스 예상해서 애프터 서비스 맞춰주고, 궁극기! 아이고, 이명조가. 어, 박무스. 아, 근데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사이드와인더거든요? 아이고, 이걸 또 리다이니. 오, 이것도 각에다가 Q를 맞춰서 치유각 바닥을 피합니다. 오! 이야, 세상에. 야, 판단이 저게 저렇게 된다고? 정말 대단합니다. 이야, 수준이 미쳐버렸죠, 그냥. 리얼로다가. 어, 이건 진짜 싸우는 것 같죠? 자, Q 피했고요. 막걸리! 어, Q 맞췄어요. 근데 설다비도, 아이고, 막걸리가. 페나템이 너무 무서워요. 페나 이길 수 있나요? 페나가 먼저 달려드는데 일단 침묵 샀습니다. 우와, 리다이린 피 어디 갔죠? 리다이린 피 어디 갔죠? 리다이린 피 어디 갔죠? 리다이린 피 미안데? 막걸리 사망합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페나. 오, 지금 어, 두 명에서 싸우는 걸 지켜보는 페나가 있고 페나를 지켜보는 또 기현이 있습니다. 어, 모사까지 갔어요? 오! 어, 일단 이명조가 칼을 채취하고 기현이 시간이 없네? 기현!
아직 조금은 두려워.
어, 기현 미래가 없어요! 아이고, 뭐 반대쪽 선택해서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 움직이고
근데 이명조도 시간이 없거든요? 일 대일입니다. 일 대일.
한번 묶어볼까?
이십, 이십 초 안에 승부를 봐야 돼요.
달려나가자.
어? 이십 초 어디 갔어요?
정말 이명은 소중한 흘러요.
야, 페나가 삼 승을 가져가네? 자, 무기 기준 원딜이었습니다. 원딜. 자, 십 초 뒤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런, 내가 이걸 놓쳤네. 번화가시 둘이 싸우고 있길래 보고 있었는데.
오, 페나. 오, 어. 이게 쫄아갖고 못 덤비는 것 같아. 이길 수가 없다. 어, 창민이 kiting, 창민 kiting, 창민 kiting. 아이고, 이게 뒤에 벽이 있어갖고. 어, 자, 드르륵 다운. 아무것도 피해주고요. 어, 이모티콘까지 쓰는 여유. 하지만 여기도 드로에다가 Q 맞췄거든요. 아이고, 약한 모습을 보이는 자는 루미아 섬에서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 어, 시간이, 시간이 알실리러스가 더 많아요. 어, 광덕! 야, 광덕! 맛있게 먹자. 아이고, Q 못 맞추는 사람은 페나가 가져갔어요. 그리고, 오! 어이구, 이게 금고사가 됐어요. 금고시장 못 받았습니다.
피할 수 있을까? 좀 무서워.
아, 알실러스트 너무 고통스러워요.
좀 무서워.
알실러스트 너무 고통스러워요. 아, 이길 수가 없어요. 심지어 페나 궁도 있거든요.
도구보다도 훨씬
이거 어떻게 이기죠? 아, 페나 삼 킬.
아직 아직.
어, 날아라! 날아라! 아, 사망. 아, 페나가 또 가져가나요? 페나 그냥, 어, 이터큐에서 본인의 존재가, 아!
이미 죽었어. 이제 열 명 남았어.
아!
좀
생명 공유하면서 저력전에, 오, 자. 실수 도제거든요. 어, Q 피했어요. 어? 궁극기 맞췄습니다. 이야, 귀여운.
얕볼 수 없는 상대야.
어, 페나인 거 확인하고 바로 그냥 관성 드리프트 이용해서 도망가버리는 다니엘. <laughs> 아이씨, 나 밤에 다니엘이야 걸리기만 해봐 다 뒤졌다 하는데 밤에 다니엘이어도 페나는 힘들다. 어, 일단 시작은, 우와, 광덕. 어, 근데 그래도 다니엘이 이긴다고? 어, 나라가 먹었어요. 역시 이단 알리단. 어, 이단 알리단. 어, 못 봤어요, 제니를. 와, 저거, 우와, 뭐야?
평화의 어디야?
죽었나요? 우와, 데미지 장난 아닌데?
이럴수록
오, 자, 기현이 알실러스 Q 맞추고 날아갔습니다.
어려워.
와, 제니도 육전설인데? 오, 쉣!
이게 나야.
오, 쉣! 어, 자, 다니엘 달려드는데, 궁극기 있거든요? 어?
헤드샷! 어? 아니, 이걸 메시? 어, 이걸 메시 살려줬어요. 하면서 그냥 재미를 두들겨 패버렸어. 오! 기현!
뭘 봐? 호들갑.
오!
조심스럽게.
오! 오! 팔간수는 육전설인데.
저만 믿으세요.
오? 아이고, 기현 육 킬. 기현이 육 킬을 가져갑니다.
이제 주변 상황에 집중해야 해. 앞으로 두 명 남았어.
어, 근데 다니엘이 할만하거든요? 오, 근데 기현이 너무 잘, 오! 세상에. 일단 킬 일 등은 기현 확정입니다.
잘하고 방심하면 모든 게
오, 자,
저만 믿으세요.
실력.
지금 치약 터졌거든요?
완벽해.
어, 네, 니나 피 좀 많이 빠졌어요. 와, 암기무스 존나 아파. 세상에, 어떡해. 어, 자, 스타트는 기현이 괜찮은 것 같아. 오!
이거?
오!
제 전문이니까요.
어, 일단 궁 뺐어요. 지금, 어, 막금구 활성화 전에 궁을 빼놨습니다. 궁극기 돌 때까지 살릴만한데?
당황하지
어, 근데 기현이 지금 테나가 궁이 없는 거 알고 달려드는데 테나의 스킬 적중률이 미쳤어요!
조심해.
이야, 뭐야? 아니, 스증클루에 이 정도라고? 자, 놀랍게도 어, 오늘의 치킨 정산, 오늘의 치킨 정산 페나가 다섯 마리, 기현이 세 마리, 카렐님이 한 마리입니다. 열여덟, 열일곱 명에서 경기를 했는데 세 명에서 독식을 해갔어요. 세상에. 실화냐? 자, 일단 참호수 찌르고요. 궁극기 일 타, 궁극기 이 타, 궁극기 삼 타 끝. 오케이.
어쩔 수 없었어.